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할 때 자신이 복음을 받은 후의 삶의 모습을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렇듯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잡힌 바 된 그것으로 표현을 하면서 복음 전도자로서의 자신의 사명이 스스로 결정하고 다짐한 것이 아닌 주님께서 품게 하신 주님의 뜻이었음을 정확하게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오직 계속 앞으로만 나아간 것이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나태해지지 않는 열심과 포기치 않고 지속할 수 있었던 그 열정에 대하여 그 비결을 동일한 서신서 후반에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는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자신도 인간적인 형편으로 본다면 언제나 포기하고 싶었던 상황의 연속이었음을 알려주면서 자신의 사역의 비밀은 비록 어려운 형편과 상황 속에 있었어도 자신을 붙잡아 주시고 있던 주님 안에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임을 그렇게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사역의 비밀을 오늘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서신서를 통해서 권면을 할 때에도 이렇게 함께 나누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로 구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바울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 비결을 설명함에 있어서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고 하지 않고 무엇을 위하여 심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도 아니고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을 많이 했느냐도 아니라 비록 작은 일이라도 얼마나 성령을 위해서 사역을 감당했느냐, 성령을 위해서 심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성도들에게 평생을 살면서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였는지를 확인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성령을 위하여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나의 주인 되사 내게 명령하신 바를 나는 얼마나 순종함으로 잘 감당했느냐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이것을 바울이 스스로 고백할 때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한 것이고, 그 뒤에 바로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을 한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이 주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인 되심과 자신의 모든 것을 능히 책임져 주시고 있음을 신뢰하면서 성도들에게 권면을 이어나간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앞서 내용에 범죄한 자에 대해서는 서로 함께 짐을 나누어 지게 하면서 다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 대해서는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것은 바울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를 귀하게 섬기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좋은 것은 누구에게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하잖아요. 이것은 그 입장이 한쪽 입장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가르침을 받는 자가 자기의 좋은 것을 혼자만 먹고 혼자만 누리지 말고 좀 좋은 것으로도 들여서 누리라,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와 가르침을 주는 자 양쪽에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이 양쪽에 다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가르침을 받는 자에게도 있고 가르친 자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신 은사와 축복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것이 모든 좋은 것들입니다. 절대 자기 혼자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들을 통하여 주 안에서 서로 섬기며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은 성도를 온전케 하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귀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이 성도들을 향하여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할 때는 바울 입장에서는 자신이 줄 수 있던 좋은 것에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있었고 십자가의 고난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앞서 짐을 서로 지라고 하면서 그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임을 언급했던 것처럼 이제는 그 표현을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이 내용을 쓰는 데는 우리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그 배경들을 조금은 이해를 해야 합니다. 바울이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한다고 할 때 그 배경에는 지금 이런 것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바울 통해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거짓 교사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거짓 교사들은 자기의 복음이 더 깊이 깨달았고 더 낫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바울에 대해서 자꾸 자신보다 못한 부분들을 은연중에 나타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이 힘들어했던 모습을 통해서 바울보다 실질적으로 교회의 리더십에는 자기들이 낫다라는 것을 그렇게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 한다고 한다면 바울 입장에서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과 함께 할 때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분명히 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 좋은 받은 은혜들이 있습니다. 복음의 귀한 것을 받았고 주님을 만났고 그 안에서 풍성한 은혜들을 많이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또 저들을 통해서 바울은 또 많은 도움을 여러 가지로 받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라고 해요? 바울에게서 받은 것보다 또 이 거짓 교사를 통해서 받은 것이 더 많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은연중하면서 바울을 약간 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모든 좋은 귀한 것들로 그렇게 은혜를 서로 분명히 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말을 합니다. 그건 뭐예요? 스스로 속인다. 스스로 안 보려고 하고 모른 척 하는 것입니다. 자기 기만을 하는 것이에요. 무엇을 속이는 것일까요? 바울에게 받은 은혜가 있잖아요. 바울의 존귀함도 보였잖아요. 근데 아닌 것처럼 스스로 모른 척 하는 것입니다. 안 보려고 하는 것이에요. 자기가 받았던 은혜와 감사를 그렇게 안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일부러 잊어버리려고 하는 것이에요. 돈을 빌려준 자는 안 잊어버리는데 빚진 자는 잊죠. 그러니까 그렇게 스스로 자기 기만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바울은 계속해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스스로 모른 척하거나 아닌 척하는 자기 기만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자신이 더 우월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성도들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모른 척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 입장에서는 성도들이 분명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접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는 것이 좀 더 낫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바울을 억지로 깎아내리려 하고 있는 모습을 그렇게 지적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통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함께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자신을 그렇게 대하도록 권면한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바울이 전했던 복음이 바울 스스로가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행하신 일로서 오직 성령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었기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정직하게 고백함으로 서로 존귀 여기며 함께하라고 당당히 말한 것입니다.
무엇을 심든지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분명하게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은혜를 안 받은 것처럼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스스로 속이면서 아닌 것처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속지 않으시고 너희의 그 행동한 것, 너희의 그 말한 것, 너희의 숨겨져 있는 그 거짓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책임을 물으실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음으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권면을 합니다. 낙심은 자신이 붙잡았던 마음을 스스로 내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때문에 낙심의 앞에는 먼저 스스로 다짐했던 자신의 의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잡힌 바 된 그것을 따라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붙잡고 제대로 해보려다가 결국은 지쳐서 놓게 된 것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신 자는 바울이 고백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한다라는 부분들, 이 땅에서는 멈추지 않는, 포기치 않는, 끊이지 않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에게 주시는 새 힘을 세상에서 누릴 비밀이 없습니다. 때가 되면 아무리 건강함과 아무리 힘셌던 것들도 결국은 시간 문제지 지쳐서 넘어지는 것이 육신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잡힌 바 된 은혜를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멈춤이 없고 지침이 없고 포기함이 없는 것입니다. 왜? 처음부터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잡힌 바 된 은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치 않으시면 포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론 이러한 오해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지킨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스스로 지키십니다. 혹시 우리의 실패와 부끄러움이 있다고 해도 우리의 모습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또 당신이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결코 스스로 양보하심이 없습니다. 우리의 부끄러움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이 해를 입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나를 붙잡고 있어서 오늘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성공해야지, 내가 자존심을 지켜야지 복음의 자존심이 지켜진다고 생각하는 것 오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어서 여전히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스스로 지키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오해해서 내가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가 잡힌 바 된 그 복음 안에서 주 안에 거하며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맺게 하시는 열매를 맺도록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데 그래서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고난에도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는 그 비밀들을 내가 바울이기 때문이라고 어필하지 않습니다.
나도 너희들과 성정이 똑같은 자였다. 나도 내가 원하는 바 속사람은 있지만 내가 원치 않는 바 겉사람으로 인하여 나는 곤고한 자임을 매일매일 고백할 수밖에 없는 나도 그러한 죄인이다. 그렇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제껏 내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있었음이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것이 바로 성령을 위하여 행하라 라는 말이에요. 내가 거룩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룩한 분에 붙들림 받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오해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실 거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큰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복주시고 말 거야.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어떤 행동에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라서 우리의 가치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그냥 사랑하시고 우리를 그냥 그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저희가 오늘도 당당히 설 수 있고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요, 하나님의 붙드심의 은혜가 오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얼마나 잘해서 내가 이렇게 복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젠 더 이상 주님께 일을 할 수 없도록 이젠 내가 직업도 잃고 이제 은퇴도 하고 건강도 없고 이젠 소득도 없고 뭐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 보여요. 세상이 볼 때 우리의 육신이 나이가 들고 은퇴를 하고 또 이러한 모습은 세상 세속적 가치 기준 속에서는 우리는 많이 가치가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그러한 세상적 가치 기준을 따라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다만 사랑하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붙잡힌 바 된 은혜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든 적은 일을 하든 상관없이 여전히 붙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여전히 동일하게 기뻐하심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때도 바울이 지금 옥에 갇혀가지고 이제는 전도자로서 아무것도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런 나약한 모습, 사역의 말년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존귀함은 바뀌지 않는 것, 그것을 성도들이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도들 간에서도 놓쳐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귀하게 보이다가 이제는 좀 직장도 없고 이제는 좀 나이도 들고 해서 권세도 지위도 없으니까 못해 보입니까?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하는 그 비밀은 그 사람을 보기 때문이 아니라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렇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 낙심한 자가 있다면 다시 새롭게 마음을 정하여 다시 붙들려 하기보다 근본적으로 붙들림 바 된 은혜로 새롭게 시작을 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우리는 낙심하면 다시 이젠 용기를 내서 힘을 가지고 한번 새롭게 파이팅 해라 라고 격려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힘을 내라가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라고 말합니다. 그 시작이 어떻게 해요? 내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붙들림 바 된 은혜로 이제 시작해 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붙들림 바가 되면 더 이상의 낙심은 없습니다. 더 이상의 지쳐서 내가 놓게 되는 경우도 없게 될 것입니다. 열심으로 성도를 섬기며 풍성함으로 아무리 나누어 주어도 지치지 않고 마르지 않는 축복을 우리는 그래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의 비밀을 따라 잡힌 바 된 은혜 속으로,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는 그 축복의 비밀 속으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일평생 주 앞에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특별해서 열심히 특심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우리와 같이 성정이 같은 자였지만 바울은 자신이 붙잡힌 바 된 은혜를 알고 있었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음을 알고 있었기에 정직하게 고백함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영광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의 비밀이 우리에게 일평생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비밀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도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하는 은혜를 끝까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